서울 전담반 마약범이 마약 단속반님이 오늘 안 잡아갈 테니까 방송 편하게 하라 카네.
예. 어. 아, 예, 형님. 그만 마스크 좀 벗겠습니다, 형님. 아, 나 죽을 뻔했네, 친구야.
아,
나는 너 니 때문에 겁나 옆에 있다가 잡혀갈까봐.
나도 너 때문에 겁나요.
왜?
니가 하면 나도 가야
잡혀갈까봐.
어,
된게.
야, 씨발놈아, 니가 구속되면 꼭 내가 구속되잖아. 아니, 내가 구속되고 니가 구속되나?
피차 일 번 아이가?
<laughs> 피자 일반.
어, 또이, 또이, 또이.
야, 그,
또이. 아, 오케이, 알았어. 인정. 이제 징역에서 고마 만나자.
그래. 아,
열여섯에 만나고 열아홉에 만나고 스물둘에 만나고 스물넷에 만나고 스물여덟 만나고 서른 살에 만나고 내 결혼식에 온다더니 너는 징역 갚고 그리고 내 옆에 교도소에 있었고 야는 청송이소 나는 청송 삼소.
영벌이 어서와.
와,
안녕.
김남현님 반갑습니다.
그렇게 되기도 힘든데, 와.
<laughs> 그렇게 되기 되기 힘든데.
아, 그렇게 되기도 힘든데.
내가 니하고 한 십 년 동안 편지를 주고받았잖아, 징역 안에서.
어.
근데 내용이 다 똑같아요.
<laughs>
씨발것마.
그거, 어, 그게 왜 가는 줄 아나?
왜?
그 안에 보면은 편지 책자가 있어. 그거 보고 뺏겨서 그래요.
어. 아, 대단한 새끼라.
<laughs> 그걸 보고 뺏겨서 그래요.
아, 도 서프로님 키가 커진 듯. 예, 제 키는 백사십구입니다. 제 키는 백사십구입니다. 오른쪽은 백, 왼쪽은 백팔십, 오른쪽 백사십구입니다. 근데 일 센티미터 더 깎는다니까 아마 백사십팔이 될 듯 합니다. 뭐, 나 나보다 키만 크면 돼요.
아유, 우리 김영준님도 항상 응원하겠다고 서프로님.
아유, 감사합니다. 더맨더머 케케케케 귀여워. 네가 더 귀여워.
잡초님이 참 희한한 인연이라고.
예, 우리 둘이 인연이죠, 인연.
어, 인연이죠.
맨 처음에 열여섯 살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
서프로님 가사도 음. 쓰고 있지 않습니까?
노래 가사? 예.
랩, 가, 랩 가사도 우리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?
어, 랩 가사를 쓰고는 있는데 뭐 그렇게 와닿거나 그러진 않아요.
어, 어.
뭐, 뭐 그냥 뭐 제 얘기 삼아 썼는 게 뭐 너 그 기분 알아? 혼자서 수술방 들어가는 기분. 너 그 기분 알아? 혼자서 휠체어 타고 담배 피러 가는 기분. 아직 비트가 아직 안 났어요. 너 그 기분 알아? 텅 빈 병실에서 혼자서 눈을 감는 기분. 네가 웃으면 나, 아니, 네가 울으면 나에게 괜찮냐고 물었지. 그래서 나는 괜찮다며 웃었지.
아니, 잠깐만, 이 노래 어디서 뭐 많이 들어본 노래인데.
어디서 들어봤는데?
디제이 디오씨 노래 약간 뺏긴 것 같은데.
아닙니다. 홀로 병실에서 외롭지 않냐고 묻는 너의 말에 괜찮다며 말하고 알약 두 봉지를 삼키며 눈을 감았지. 이 잠에서 다시는 깨지 않길 바라며 나는 잠이 들었지. 그리고 일어나니 내 폰에 들어온 엄마의 부재중 끼니는 제때 챙겨 먹었는지 걱정이 돼서 전화를 했다는 말에 나는 짜증을 내며 바쁘다며 전화를 끊었, 끊었지. 엄마, 사는 게 일 분 일 초가 전쟁터 같은데 그깟 끼니 한 끼 못 챙겨 먹는 게 그게 뭐가 그렇게 대수예요. 조금만 더 노력하면 좋은 곳에서 더 좋은 차를 탈 수가 있는데 일이 잘 안 풀려 허둥지둥 하고 있는데 할 말은 많지만 하지는 않겠어요. 어차피 이해도 못할 거잖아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성공만 하면 다 제가 해드릴게요. 언제까지 기다려 주실지는 모르지만 지난 지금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경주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그 기분 알아? 마약하면 안 되는 그 기분. 그 기분을 알아?
약간 뭐 약간 뭐 그런, 그리고 뭐 어, 철이 없, 철 없이 수면제를 나눠 먹던 친구는 이제 세상에서 등져버리고 약 좀 줄여야지 하며 마음, 마음 먹었던 것도 잠시 졸피뎀 세 알에 졸피뎀 세 알을 떨어먹는 지금 인생 언젠간 오겠지.
<laughs> 약간 느낌이 그 느낌이라는 것 같은데.
내가 주인공이 되는 세상. 오늘도 난 굳은 다짐을 하며 농담을 하며 친구에게 괜찮다며 하루를 버텨. 뭐 이런 식의 가사들.
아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서 한번 올려주십시오. 야, 어, 서 한 번씩 올려주세요. 야.